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바른미래당의 서울시장 후보 안철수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요즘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요즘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청년 학생 여러분, 취업할 일자리는 찾았습니까? 자영업 하시는 여러분, 요즘 장사는 좀 되십니까? 최저임금 또 오를 텐데 걱정이 많으시지요? 국민 여러분, 이 땅에 평화가 금방 올 것 같은 희망에 부풀어 계십니까? 저도 정말 전쟁 공포 없는 세상에 우리 아이들 살게 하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그런데 과연 북한이 핵무기를 없애고 개방의 길로 나설까요? 그렇게 만드는데 우리는 또 어떤 경제적 부담을 짊어지게 될까요? 아직도 불확실한 부분이 너무도 많습니다. 바깥 세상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경제는 지금 최고의 호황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사실 완전 고용 상태이고 일본도 직장에서 사람을 못 구해 난립니다. 독일은 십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있고 프랑스도 마크롱 대통령 임기 일 년 만에 십 년 최저 실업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으로 돌아오면 민망할 정도입니다. 지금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은 어떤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까? 보고는 있는 겁니까? 삼월 기준 실업률은 또 올라서 사 점 오 퍼센트가 됐고 청년 실업률은 십일 점 육 퍼센트, 아이엠에프 이후 최악입니다. 지난달 수출은 오백억 달러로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 무역 흑자는 작년 대비 반토막이 났습니다. 구십 년대 초 미국에서 중동 전쟁 승리에 지지율 구십 퍼센트이던 대통령이 대선에 참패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라크 전쟁 승리로 인기가 하늘을 찌르던 부시 대통령이 워싱턴 정치에 처음 등장한 클린턴 아칸소 주지사에게 진 것입니다. 외교는 잘했는데 실업률 높은 점을 꼬집은 선거 구호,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라고 외치는 젊은 후보에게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선거로 확인되는 진짜 민심은 그런 겁니다.
세계적인 호황 속에서 오이시디 삼십사 개국 중 유일하게 경제가 뒷걸음질 치는 지금 한국에 어울리는 선거 구호가 바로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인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소위 소득 주도 성장은 문워크 댄스와 같습니다. 언뜻 앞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뒷걸음질 치는 마이클 잭슨의 춤 같은 겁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일자리가 없어질 수밖에 없는 정책을 쓰면서 일자리를 만든다고 또 혈세를 퍼붓는 세금주도 마이너스 성장 정책입니다. 지방선거는 민생선거입니다. 망가진 경제, 텅텅 비어있는 지갑, 날려버린 일자리에 대한 현 정부의 책임을 투표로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기면 정부 여당은 지난 일 년의 경제 역주행을 앞으로 사 년 더 계속하라고 허락받은 걸로 알 겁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이 역주행 멈춰줘야 합니다. 지난 한 달 남짓 우리 사회는 드루킹과 정권 실세들이 벌인 난장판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드루킹 사건은 정권 심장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권 실세 김경수 전 의원에 이어 문고리 권력의 일 인자인 대통령 제일 부속 비서관이 연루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드루킹과 이들의 돈거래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김경수 씨는 후보 사퇴하고 수사받아야 하고 송인배 비서관도 청와대에서 나와 소환 조사에 응해야 합니다. 송인배 부속 비서관이 드루킹과 김경수를 연결했다면 그 송인배에게 드루킹을 처음 소개한 사람 누굽니까? 그게 누군지 곧 밝혀질 것이고 국민들은 또 놀랄 것입니다. 육일삼 선거 끝나고 특검 수사 시작될 때까지 좀 지켜보자는 게 정부와 여당의 전술인데 이건 지방선거 이기고 나면 흐지부지하자는 술수인 것입니다. 특검법 합의 자체가 수사를 늦추려는 술책이었던 겁니다. 드루킹은 한마디로 추악한 여론 조작으로 민심을 왜곡해 권력을 잡고 그 과정에 공을 세운 사람들이 요직을 차지한 사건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여당이 이기면 드루킹 사건은 유야무야 덮어질 겁니다. 드루킹만 감옥에 갇히고 그를 조종한 사람들은 권좌에서 활개를 칠 겁니다.
그래서 육 일삼 지방선거, 특히 서울시장 선거에서 이 사건 최대 피해자이자 야권 대표 선수인 저 안철수가 승리해야만 드루킹 특검이 제대로 수사해 이 거대한 민주주의 훼손 사건의 실체가 밝혀질 것입니다. 지난달 우리는 판문점에서 펼쳐진 드라마 같은 남북 평화 행사를 넋을 잃고 바라봤습니다. 판문점의 꿈 아직 깨지도 않았는데 이십 일 만에 엄중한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남북 고위급 회담은 취소됐고 북미 정상회담도 오락가락합니다. 지난주 발표된 북한 김계관 외무성 부상의 논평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 라운즈 의원 같은 공화당 유력 정치인들마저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과의 협상에서 미국을 공격할 대륙간 탄도미사일만 없애고 핵무기는 용인하는 부분적 합의를 고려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영원히 북한 핵을 머리에 이고 사는 대재앙을 맞게 될 겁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이 오는 것은 기필코 막아야 합니다. 주도 면밀하게 대처해서 반드시 북한에게 완전한 폐기를 달성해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민 여러분께서 정부 여당에 견제구를 던져주셔야 더욱 확실한 비핵화 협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국민들께서 야권의 힘을 주셔야 비핵화도 더 단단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길 수 있는 야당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셔서 이 중대한 문제가 허투루 합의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가장 큰 선거는 물론 서울시장 선거입니다. 한 해 예산이 삼십이조 원 규모이고 유권자만 팔백만이 넘는 웬만한 국가 크기의 선거입니다. 칠 년 전에 현직 시장에게 기회를 넘겨줬던 사람이 이번에 출마하니까 시민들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난 칠 년간 잘했으면 제가 왜 나섰겠습니까? 서울시의 지난 칠 년은 도대체 달라진 게 없다는 말로 요약됩니다. 변화할 시간에 변한 게 없으면 그건 악화된 겁니다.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은 세계 십 위에서 작년에 삼십팔 위로 폭락했습니다. 서울시청 주변은 삼십이조 원의 예산을 따먹으려는 세금 사냥꾼이 득실거립니다.
오만 명 넘는 서울시 공무원들은 박원순 시장이 데리고 들어온 시민단체 사람들이 청사 육 층에 모여 앉아 시정을 좌지우지한다고 해서 육 층 외인부대라고 부릅니다. 시민단체 출신 박원순 시장은 단체 후배 김기식 전 금감원장 논란 때 황희정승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니 드루킹 연루 의혹 제기된 김경수 전 의원에게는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자기 사람이면 무조건 챙기고 권력에 코드 맞추는 무원칙한 태도입니다. 천만 시민의 삶과 삼십이조 원의 예산을 다루기에는 턱없이 낮은 윤리 기준입니다. 그래서인가요? 이천십 년 일 위였던 서울시 청렴도 전국 꼴찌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안 좋은 것 대부분 일 등입니다. 청년 실업률 일 등, 자영업자 폐업률 같은 것들 전국 최악입니다. 미세먼지 대책이라면서 버스 지하철 요금 사흘간 무료로 해서 미세먼지는 그대로고 예산만 백오십억 날린 것, 서울시 역사에 기록될 사건입니다. 시민들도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장 교체 여론이 절반 훨씬 넘습니다. 한 번 더 해서 십일 년간 서울시장을 하겠다는 것은 염치가 없는 것입니다. 뭘 했다고 또 하겠다는 거냐는 시민의 불만이 나오고, 오죽했으면 제가 시장에서 만난 한 시민이 제 앞에서 박원순은 시민으로, 안철수는 시장으로 라고 외쳤겠습니까? 이런 민심은 이제 이십 일 뒤 서울 시민이 야권 대표 선수인 저 안철수를 선택하는 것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제가 만들어갈 서울의 모습은 지난 칠 년과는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강남, 강북 균형 발전이 아니라 실제 변화를 보시게 될 겁니다. 와, 이런 게 변화하는 것이구나 라는 감탄사가 나올 것입니다. 서울 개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녹지 공간이 획기적으로 늘어나 숨 쉴 수 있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왜 다른 지역은 발전하고 집값도 오르는데 우리 지역만 그대로냐 하는 고민하시지 않도록 획기적인 대책을 곧 제시하겠습니다. 세계적인 플랫폼 기업들의 동아시아 본사가 서울로 몰려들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첨단 창업 기업과 견실한 중소, 중견기업이 결합된 새로운 일자리가 펑펑 만들어질 것입니다.
당장 할 수 있는 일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불안을 느끼는 위험은 북핵도 지진도 아니라 미세먼지입니다. 서울시장이 즉시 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하겠습니다. 마스크 나눠주는 중국 수준의 대책 말고 실내 미세먼지부터 잡고 실외 먼지는 한국형 스모그 프리 타워로 확 줄이겠습니다. 기술력을 증명해서 수출도 할 것입니다. 하루에 천만 명 시민이 이용하는 지하철역은 바깥 공기보다 두 배 이상 나쁩니다. 전동차 내부는 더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걸 방치하는 건 하루 천만 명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즉각 조치할 것입니다. 삼백이십 개의 지하철 역사, 그리고 또 삼백오십육 개의 중앙버스 정류장부터 미세먼지 프리존으로 만들겠습니다. 학교에 갔다가 점심시간 지나면 집에 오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무엇을 배울까요? 다른 나라보다 더 빨리 집에 보내는 바람에 아이들 돌보느라 여성들 경력 단절되고 학원 보내느라 사교육비 늘어나는 겁니다. 중앙정부가 못하면 우선 서울에서라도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놀고 즐기면서 미래 세대가 꼭 갖춰야 할 소양, 예를 들어 토론 능력, 코딩 교육, 외국어 학습 등을 가르치겠습니다. 맞벌이 학부모들은 안심하고 일할 수 있고 교사들의 일자리도 대폭 늘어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수구보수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끝으로 파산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구태 진보 역시 댓글 공작과 미투 운동의 태풍에 낙엽처럼 땅바닥을 구르고 있습니다. 둘 다 과거 세력입니다. 정부 여당의 지지율은 거품인데 가짜 여론조사에 허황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지방선거는 대선이나 총선과는 이슈가 전혀 다릅니다. 선거 전날 북미 정상회담이 열려도 지방선거의 핵심은 역시 내 지갑을 지키는 일이고 당장 내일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민생이야말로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미세먼지야말로 나와 내 아이들이 하루 종일 숨쉬는 문제입니다. 이런 시민의 삶을 챙기는 게 시장, 도지사, 시의원, 구의원들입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지방선거에서 우리 국민은 늘 현명하게 표를 모아서 정부 여당을 견제해 주셨습니다. 저 안철수가 야권 대표 선수로 나섰습니다. 저와 함께 나선 바른미래당의 후보에게 믿고 표를 던지시면 모두 받아내서 당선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민주주의 기본 원리가 바로 견제와 균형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큰 축이 바로 선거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표로 정부 여당의 독선을 바로잡아주는 겁니다. 요즘 야권 후보 단일화라는 말이 많이 화제가 되는 거 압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시고 무엇 때문에 관심을 보이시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 대선에서 안철수와 유승민, 홍준표를 찍었던 분들의 마음도 헤아립니다. 그 오십이 퍼센트의 국민 중 대다수는 지금도 현 정부에 비판적입니다. 엉터리 여론조사들이 부풀리고 있을 뿐 국민 여론은 이천십칠 년 오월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야권이 둘로 나뉘어 있으니 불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일화를 해보라고 요구하시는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서 단일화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결국 유권자 여러분께서 표를 모아주는 방식으로 야권의 대표 선수를 선택해 주시는 것이 방법이고 그것이 바로 표심 단일화일 것입니다. 저는 정치 입문 후 많은 고비를 넘겼습니다. 제삼 당 창당에 성공했고 다당제의 가치를 지켰습니다. 이어서 합리적인 진보 세력과 개혁적인 보수 세력의 통합을 이뤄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이념의 시대를 보내고 혁신의 시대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새 시대에 맞는 투표, 양극단에 치우치지 않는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선거 투표율이 낮을 거라는 예측이 많습니다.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정부 여당의 독선과 독주를 바로잡지 못하면 대한민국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수렁에 빠지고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안보는 불안해진다는 점 꼭 생각해 주시고 애국심으로 투표해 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선 저 안철수와 바른미래당 후보들에게 힘을 모아주시기를 호소합니다. 기회를 주시면 시민들과 함께 혁신 신화, 성공 신화를 쓰겠습니다. 일자리를 지키고 만드는 데는 바람처럼 빠를 것이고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데는 산처럼 무거울 것입니다. 국민을 위한 일이라면 바람이 되고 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